오늘 제목은 나는 복의 근원이야. 다 따라해 볼까요? 나는 복의 근원이야. 이 말씀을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 믿었으면 좋겠어요. 무슨 복의 근원이냐? 그냥 돈 많이 버는 복, 성공하는 복, 그런 복 그 수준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복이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누릴 복이에요. 그래서 복의 근원이 무슨 말이냐? 복의 시작이란 말이에요. 우리 도윤이 준수가 복의 시작이에요. 도윤이 준수로부터 복이 시작되는 그 축복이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떠한 언약을 붙잡아야 되냐, 어떤 약속을 붙잡아야 되냐? 가장 먼저 나의 시작이에요. 내 시작이 어디서 시작하느냐가 전부 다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첫 단추라고도 해요. 우리가 옷을 이렇게 버튼이 있는 옷을 입을 때 순서대로 버튼을 맞춰야 되잖아. 근데 첫 단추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잘못 꼈어. 잘못 끼면 어떻게 될까? 이러고 돌아다니면 어떻게 돼요? 멋져 보이나요? 아무리 옷이 좋고 아무리 옷이 비싼 거고 뭐 명품이고 해도 옷을 이상하게 입잖아? 그러면은 돌아다니는 사람들마다 보는 사람들마다 손가락질하지. 우리 인간이요, 이렇게 지음받은 존재가 아니라 멋있게 지어졌어. 어떻게 지어졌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거예요. 엄마 아빠가 우리 혼낼 때 자주 그 말 하지 않아요? 너그 아버지 닮아서, 에휴 너그 엄마 닮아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공부도 못하고 말도 안 듣고. 엄마 아빠 비교할 때 많잖아. 우리는 엄마 아빠 닮은 존재가 아니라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예요. 이게 우리 시작이야. 또 우리의 시작이 어디냐?
그 누구도 얻을 수 없는, 그 어떤 인간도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우리의 시작이 어디냐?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은 자로 시작하는 거예요. 공부도, 우리가 하는 일도, 엄마가 시키는 심부름도, 동생을 돌보는 일도, 아, 내가 진짜 이거는 하기 싫어, 아, 이거는 정말 귀찮아 하는 것도 무엇으로 시작하냐? 하나님의 형상 가진 자다. 그리스도의 구원을 얻은 자다. 나는 복의 근원이다. 그래서 내가 하는 모든 일 살리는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고 내 시작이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대부분의 초등학생들 또 어른들 모든 인간들이 내 시작을 어디에 둘까요? 나 혼자에게도. 나 혼자 공부해야 되니까 하기 싫고 어렵고 힘든 거예요. 나 혼자 심부름 해야 되니까 막막하고 답답하고 너무나 귀찮은 거예요. 나 혼자 학교 가고, 나 혼자 공부하고, 나 혼자 친구 관계 잘해야 되고, 나 혼자 이걸 해야 되고 저걸 해야 되니까 뭐가 찾아오느냐? 두려움이 찾아와. 뭐가 찾아오냐? 외로움이 찾아와. 뭐가 찾아오냐? 불안함이 찾아와. 왜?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잃어버리니까 나 혼자밖에 없다. 아, 나 혼자 이걸 해결해야 된다. 아, 나 혼자 이걸 헤쳐나가야 된다 라고 생각하니까 나도 모르게 자꾸 두려움이 찾아오고 불안함이 찾아오는 거예요. 전사님이 지금 어떻게 보면 일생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들여서 지금 머리가 막 부글부글 끓고 있어요. 뭘 해야 되냐? 논문이라는 걸 써야 돼. 혹시 들어봤어요? 논문? 논문이 뭐냐? <laughs> 신문 같은 건 아니고 논문이 뭐냐? 전사님이 여태까지 신학교에서 공부한 걸 가지고 내가 이번 이 신학교에서 공부한 내용을 글로 정리하는 건데 그냥 한두 페이지가 아니에요. 50장을 써야 돼. 50장을 써야 되는데 그 50장도 그냥 이렇게 큰 글씨가 아니라 완전 조그만 거 있지. 조그만 글씨에다가 빽빽하게 적어야 되거든. 그걸 50장을 써야 되니까 막 머리가 푸글푸글 끓는 거야. 그때 나 혼자 이걸 해야 된다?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것도 전도사님 지금 한국말 할 수 있잖아. 글로 쓰니까 생각이 안 나는 거야. 단어들이 막 나도 모르게 아, 이거 영어로 쓰고 싶은데 아 이거 영어 단어로는 아는데 한국어로 뭐지? 막 찾아보고. 그래서 다른 친구들 막 5페이지, 6페이지 써갈 때 선생님은 막 2페이지, 막 3페이지 이거밖에 안 되는 거지. 왜냐? 자꾸 번역기를 돌려야 돼. 그리고 자꾸 막 머리에서 한 번 더 거쳐야 돼. 너무 힘든 거지. 아, 나 너무 힘들어. 아, 하기 싫어. 아, 나 왜 이거 해야 돼? 하는 순간에 아, 내가 혼자 하려고 했구나. 내 혼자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 지금 내 시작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형상으로 시작하게 하옵소서. 아, 나 혼자 이걸 아둥바둥 해결하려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힘과 지혜와 능력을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니까요. 실제로 그때부터 이 글들이 쉬워지는 거야. 기도해서 쉬워진가? 진짜 기도하면 되나? 이게 느껴질 만큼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이 첫 단추가 올바르게 꿰어져 있다. 그러면은 뭐가 나오느냐? 우리 마지막에는 작품이 나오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얘기했죠. 우리 퍼즐. 나는 큰 퍼즐 그 작품 중에 일부라도 아, 얘는 진짜 뭔지 모르겠네. 아, 이 다 똑같은 색깔인 것 같은데 이건 도대체 뭐야? 할지라도 내가 없으면은 그 작품이 완성이 안 돼. 하나님께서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를 위해 그 언약을 위하여서 우리 렘넌트들 또 교사분들을 부르셨는데 내가 없으면 안 되는 그 마지막 작품이 있어요. 그래서 그 작품을 어떻게 누리냐? 가장 먼저 시작은 복음이에요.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의 구원을 가지고 자꾸 나 혼자 살고 있는, 자꾸 두려움에 떨고 있는, 외로움에 벌벌 떨고 있는 그 친구들에게 생명 살리는 복음을 전달하는 일에 그 복음이 가장 먼저 내 것이 되는 거예요. 내 것이 되는 순간부터 뭐가 되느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응답을 가지고 이게 증거가 돼서 증인이 되는 거예요. 내 것이 된 거면 남에게도 전달할 수 있어요. 우리 인사이드 아웃 2 진짜 재밌게 봤던 친구들은 그걸 친구들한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전선생님은 가장 최근에 본 영화는 파묘라는 영화예요. 파묘 혹시 들어봤어요?
겁나 무서워요.
무서운 거. 막 귀신 나오고. 난 별로 막 그렇게 무서운 거는 안 좋아하는데 여자친구가 너무 보고 싶어 한 거예요.
근데 왜 봤어요?
어쩔 수 없이 끌려갔지. 끌려갔는데 정작 자기는 내 품에 꼭 안겨가지고 안 보더라고. 나 무섭다고. 자기가 보자 했으면서. 근데 그러고 나서 영화관에서 나오니까 뭐를 얘기해야 되냐? 아, 그 영화 이러이러하더라. 아, 별로 어린애들이 보는 영화에는 적합하지 않더라. 내가 봤으니까 그 증거를 가지고 있으니까 확실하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영화 여러분은 아직 보면 안 돼요? 라고. 근데 그게 내가 안 봤어. 그러면은 영적인 사실도 있고 뭐 역사적인 것도 담겨 있고 배우들도 괜찮고 괜찮은 영화일 것 같은데 내가 잘 못 봤으면은 말하는 것도 대충 얘기하게 돼 있겠죠. 인사이드 아웃 2 진짜 재밌게 봤어. 그러면은 야, 이런 장면 진짜 재밌더라 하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안 본 사람들은 그냥 유행 따라가는 거지. 우리는 유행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 마지막 작품을 남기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유행은 뭘까? 우리 티니핑이 왜 유행할까요, 도대체?
어린이들 보기 좋으니까.
어린이들이 보기 좋으니까.
어린이들 보다가 사랑의 하츄핑 영화 나와요. 아, 사랑의 하츄핑 토요일 날 보기로 했어요.
봐봐. 유행이 있어. 뭐 티니핑이다. 여태까지 흐름들이 있잖아요. 옛날에는 뭐 뭐지? 두바이 초콜릿이다. 그전에는 또 탕후루다. 계속 흐름들이 바뀐단 말이에요.
아니, 오늘 두바이
유행들이 바뀌는데 내가 그 유행을 안 타고 있어봐.
맛있는.
나만 두바이 초콜릿 못 먹었어. 나만 티니핑 뭐 100 몇 가지가 뭔지 몰라.
저 알아요.
그러면은 자꾸 무슨 마음이 들까요? 비교되는 마음이 들어.
짜증나요.
왜냐? 나 혼자 모르는 것 같거든. 나 혼자 뒤떨어지는 것 같거든. 아, 나 혼자 그 유행을 못하는 것 같고, 나 혼자 아싸인 것 같거든. 그러니까 자꾸 모르게 두려움이 찾아오는 거지. 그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유행을 타야 돼. 그 흐름을, 트렌드를 알아야 돼. 그래서 자꾸 남들과 비교하는 그 비교의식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내가 진짜 하나님의 형상이다. 내가 진짜 그리스도의 구원을 얻은 자다. 내가 진짜 복의 근원이다 아는 사람들은 무슨 마음을 가질까요? 비교하는 마음이 아니라 유일성의 응답을 누리게 돼요. 나만 할 수 있는 일, 내가 할 수 있는 일, 나로부터 시작되는 일, 그걸 보고 유일성이라 그래요. 이 아이폰을 만든 사람이 전 세계의 스마트폰 시장을 바꿨다고 할 만큼 엄청난 유행을 창조해 버렸어요. 근데 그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를 얻은 게 아니라 그 악령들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귀신들에게 자꾸만 자기 자신을, 자기 정신을 집중시키면서 거기에서 영감을 얻어서 핸드폰을 만들어서 지금 모든 후대 우리 렘넌트들이 어디에 빠져 있어? 핸드폰에 빠져 있어. 핸드폰을 살리는 도구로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다 죽이는 흐름으로 가고 있단 말이야. 어느 정도냐? 핸드폰을 뺏기면 막 소리 질러. 막 엄마한테 대들어. 심지어 엄마 때리기도 해. 그런 초등학생들도 있다니까. 자기 핸드폰 뺏겼다고 막 엄마한테 욕하고 네가 뭔데 나한테 그래 막 그러면서 엄청 대드는 친구들도 있다니까요. 무슨 말이냐? 유행을 어떻게 만들어야 돼? 사람을 도와주는 쪽으로, 살리는 쪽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자꾸 비교하는 쪽으로 만드니까 티니핑이 우리 엄마들한테 무슨 그 장난감이라고 지금 별명이 붙은지 알아요? 파산핑. 왜?
시진핑.
왜 파산핑이야? 오, 너무 비싸니까. 장난감이 진짜 2만, 손에 들만한 조그만 건데 막 몇백만 원씩 한대요. 그러니까 그걸 다 모으려면, 그걸 다 모아야지만 이제 의미가 있는 거잖아. 한두 개 있어서는 뭐 의미가 없잖아. 그러니까 엄마들이 아, 이러다 진짜 파산하겠다 해서 파산핑이라는 그 별명이 붙을 만큼 엄청난 엄마들의 부담이 돼가고 있단 말이야. 우리는 어떤 존재냐? 유일성을 누릴 존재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할 게 뭐냐? 이 유일성을 준비하기 위해서 전문성을 갖춰야 돼요. 이게 우리 렘넌트들이 중학교 들어가기 전에 딱 세팅돼 있다. 아, 나는 이것만큼은 진짜 누구보다 자신이 있어 하는 전문성. 우리 하윤이가 일본어를 엄청 잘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요즘 일본어를 배우고 있는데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가면 갈수록 더 대단하게 느껴져요. 그게 전문성이라니까.
우리 한준이는 어딜 가나 책을 들고 다니고 있어. 요즘 초등학생들 책 읽나요? 절대 안 읽고. 근데 한준이는 항상 책을 손에 들고 다니고 있어. 누구도 하지 못하는 유일성이에요. 그게 진짜 전문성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이 유일성의 전문성을 가지고요, 결론으로 비교하는 인생이 아니야. 우리는 어떤 존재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예요. 유일한 존재예요. 이걸 진짜 마음에 담고 우리가 있는 학교, 여기에 나 혼자 다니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또는 뭔가 모르게 왕따 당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또는 뭔가 모르게 나 혼자 튀는 학생들도 있을 거야. 그 친구들의 이름을 가지고요, 적어놓고 기도를 시작해보세요. 무슨 기도냐? 저 친구가 혼자 다니지 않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 말고요. 저 친구가 진짜 인생의 시작, 그 첫 단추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꿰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을 주세요. 하나님, 저 친구에게 그리스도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친구들이 필요한 게 아니라, 선생님의 관심이 필요한 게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의 구원을 알게 하옵소서 하고 친구들 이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내 진짜 유일성이야. 이 기도를 시작할 수 있다? 내 진짜 전문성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서는요, 우리 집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가족들을 두고 기도하는 거예요. 부모님이랑 싸우는 친구들, 뭔가 갈등이 많은 친구들, 또는 갈등이 없더라도 많이 혼나는 친구들은 특히 엄마 아빠가 무섭잖아? 엄마 아빠가 무서운 만큼 이게 더 세죠. 엄마 아빠는 누구보다 우리에게 절대적인 존재여야 되는데 무섭고 다가가기 힘들고 뭔가 말 걸기가 불편하고 하면은 자꾸 모르게 나 혼자라고 느껴지니까 내가 밖에 나가서 인정받아야 돼. 밖에 나가서 성공해야 돼. 밖에 나가서 뭔가 이루어야 돼. 이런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가정 집에서는 가족을 두고 기도하면 좋겠어요. 엄마 아빠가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세요. 엄마 아빠가 진짜 날마다 그 그리스도의 구원을 가지고 행복하게 해주세요. 그러면은 그 행복이 자연스럽게 우리 렘넌트들에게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왜? 그분들이 복의 근원이니까. 그래서 이 학교와 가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사는 지역이 있어요. 누구는 소호동에 살고, 누구는 저 중림에 살고, 저 누구는 광양에 살고, 누구는 어디지? 여서동에 살고, 각자의 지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 지역에 흐름이 있어요. 웅천은 어떤 흐름일까? 혹시 웅천 어딘지 알아요?
네, 바다 있는
바다 있는데. 웅천은 여수 사람들 중에서도 돈이 많다고 여겨지잖아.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난 돈 많아. 난 대단해. 이런 흐름을 가지고 있어. 여기 소호동에는 어떤 흐름이 있을까요?
아, 금호.
금호 그 아파트. 거기에는 대부분 무슨 흐름이 있을까요?
내 아파트.
어떻게 알 수 있냐?
내 집.
우리 학교에 친구들을 두고 기도하잖아. 근데 학교에 친구들을 두고 기도하면서 우리 초등학교 선생님들 딱 보면은 그 선생님들이 어떤 메시지를 던지는지 그 감이 올 거예요. 누구는 방과후를 저기 할 수도 있고, 또 누구는 그냥 밖에 나가서 놀아라, 자유함을 하는 선생님들도 있을 거고, 누구는 엄청 세게 잡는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그 교사의 성향을 보면은 그 지역의 흐름이 나와요. 그래서 선생님들과도 가급적이면 우리 렘넌트들은 대화를 많이 해봐요. 대화를 하면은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세요. 그래서 이 흐름을 보면은 진짜 이 지역에 필요한 게 무엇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우리 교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지역의 흐름을 어떻게 보느냐? 거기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 가장 영향력 있는 뭐 상인, 가장 영향력 있는 그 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분을 보면은 거기에 전체적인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두고 소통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를 깊이 계속하다 보면은 뭐가 느껴지느냐? 나 혼자가 아니다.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눈에 안 보이거든? 사실 막 기분적으로도 감정으로도 그렇게 막 갑자기 변화가 오거나 느껴지지가 않아요. 근데 내 깊은 마음속에 우리는 영적인 존재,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 깊은 영 속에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길 원하시는구나 하고 그 중심과 마음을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이 각자의 현장에서 승리하는 한 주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무에게도 못하는 그 나 혼자의 갈등, 나 혼자의 문제, 나만의 그 위기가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이 문제를 축복으로 바꾸는 깊은 영적인 비밀 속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내 첫 시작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그리스도의 구원을 얻는 것에서 시작하여 모든 사람을 살리는 렘넌트로, 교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